안녕하십니까. This is JINSANGDO. <laughs> 오늘은 XMRE 민간인용 전투식량이 되겠네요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민간인용 엠알이를 구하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한 박스로 구입을 해야 되거든. 문제는 박스로 들어오면 해외 배송비가 십오만 원에서 많게는 한 이십오만 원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 비싸니까 못 구하는 거야. 그런데 운이 좋게도 한 개를 구했습니다. Wow! 자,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렸죠. 미국에서 유명한 분납 식품 회사가 한 세 군데 있다고요. 소바코, 아메리큐어, 월릭. 회사마다 민간인용 전투식량을 따로 판매를 해요. 소바코에서 만드는 슈어팩, 지난번에 한번 리뷰했습니다. 그리고 아메리큐어의 에이팩, 그 다음에 월릭의 뭐 에버쉐이프, 그 에버쉐이프가 월릭에서 나오는 것 같지가 않고 이 회사에서 나오더라고. 결국 뭐 저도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는 거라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아시는 분들 좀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세 개의 회사 말고 또 다른 데서 나오는 회사 제품이 있는데 바로 그게 엑스엠알입니다. 엑스엠알이를 만드는 회사가 NEX-XOS Worldwide라고 하네요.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어. 넥스, 엑소, 아, 아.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XMRE 천삼백 엑스티 열두 개의 메뉴로 돼 있고 칼로리가 천이백에서 한 천오백 정도 되는 칼로리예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XMRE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이제 좀 칼로리가 줄여서 나온 게 XMRE Blue Line 바로 요거. 그리고 더 light한 버전이 있어요. XMRE Light. 칼로리가 한 육백에서 한 구백 정도 되네요. 그리고 코셔, 할랄, 이십사 시간용 뭐 그렇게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정부기관, 교육기관, 지방자치단체 등 공공서비스 기관의 비상식량으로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엑스엠알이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도 있더라고요. 제가 지난번에 했던 피자 있잖아요. 오밀 제품. 그리고 엔엑스에이치 발열팩, 그리고 XMRE 에버쉐이프를 만든다고 돼 있네요. 자, XMRE Blue Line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r look! 자, XMRE Blue Line. 요거 마크는 긴급 재난 구호처 뭐 그런 공공기관의 마크였던 것 같은데. 자, 위에는 Complete Ready to Eat Individual Meal Kit. 메뉴 사 번이네요. 다 죄다 콩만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? 아, beef stew야. Vegetarian용은 아니네. 지난 시간에 제가 beef stew를 먹었잖아. 아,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? 혀가 좀 level up이 된 것 같아요. 아, 이거 소화해낼 수 있을까? 팔일구삼. 삼 년 하고도 좀 더 된 것 같아요. 자, XMRE Blue 까보겠습니다.
이게 뭐 가루 같은 게 많이 떨어져 있네. 이 안에서 뭐가 샌 것 같은데? 쓸어야 될 것 같아. 자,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거는 발열제, 발열팩. 요거를 이렇게 따로 구성하고 있어요. Barbecue chickpeas, 병아리콩, 초콜릿 쿠키네? 초콜릿 쿠키네? 오, 견과류인 줄 알았는데 mini chocolate chip cookie. 그래, 이런 게 들어가야지. 와우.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흥분되지? 제가 만약 재난 상황인데 이런 거 하나 받았어. 근데 거기에 초콜릿 칩 쿠키 들어갔으면 우와! 이야! 이럴 것 같습니다. Pilot Bread Cracker? 비행사들이 먹는 그 크래커인가 봐. Heating Element. 어, heating element라고 하는구나. 발열제. 자, 아까 그 말했던 회사 이름이죠. NEX-XOS 발열팩. 야, 요거 크기도 딱 좋네. 요거 Accessory Pack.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 자, beef stew. 자, 스푼. Salt네. Salt가 터졌어. Moist towelette. Pepper, 후추 맞고요. 티슈. 티슈는 크기가 이 정도 되네. Flameless Meal Heater. 삼에서 오 분 정도만 하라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사제스럽다. 묻어나지도 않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화력이 좋을 것 같아. 삼에서 오 분 정도 하라는 거 보니까. 발열팩의 열정을 위해서. Beverage Base Orange Type Three. 이거 그거네, 환타. 자, Barbecue chickpeas. 오, 정말 많네, 양이. <gasps> 저기 chocolate chip cookie. Chocolate chip cookie라고 했는데, 아, 이게 요거 Pilot Bread Cracker? 정말 크네. 제 손바닥이 이 정도인데 이 안에 다 이 정도로 들어가. 냄새가, 아, 이거 장롱 속에 한 십 년 된, 그것도 물이 살짝 묻은 신문지 향? 그런 향이 납니다. 기다리는 동안 오렌지 주스 좀 마셔볼까요? 이게 뭐가 이렇게 잘 안 녹고 흔적이 남아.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우, 맛은 좋네. 환타에 식초가 한 몇 방울 떨어진 막 그런 맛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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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력이 짱이야. 오, 마음에 들어. 김이 여기서 쏙쏙 나와. 요 구멍에서. 이야.
발열체는 묻어 나오네요. 비상식량 보면 죄다 그냥 콩 아니면 그 시금치 그런 거밖에 없잖아. 근데 이거는 고기가 들어갔잖아. 그것도 beef stew. 자, 이것이 바로 XMRE Blue Line 메뉴 사 번 beef stew가 되겠습니다. 진상도! 그러니까 냄새가 딱 뭐냐면 커리에다가 된장을 좀 탄 느낌? 뭐 나쁘지 않네. 나 고기 잡내도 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안 나네. 고기도 부드럽고 감자 크기도 이렇게 굵어. 먹을만한 것 중에서는 맛이 있는 축이에요. 어, 처음엔 좀 조심스러웠는데 자신감이 붙네. 음, 후추도 좀 뿌려볼까? 자, 여기까지만 괜찮네. <laughs> 막 허리케인이 불어서 지붕도 날아가고 집이 그냥 다 없어진 거야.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. 그 상황이었다고 생각하고 내가 딱 이렇게 <laughs> 먹다 보니까 레토르트에서 활기차게 숙성을 시켰다는 그런 느낌이 좀 나네. 아우. 자, 이제 디저트 한번 볼까요? 이게 병아리콩. 병아리 머리 모양이라서 병아리콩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이거는 애매하다. 아. 배가 고파서 책상 위에서 라면 파우더 이렇게 뿌려서 먹잖아. 라면 사리를 떨어뜨린 거지. 주우려고 딱 보니까 그 안에 뭐가 있냐면 언제 떨어뜨렸는지도 모르는 부셔부셔가 있는 거지. 그걸 꺼냈어. 라면 소스를 뿌리는 거지. 바로 그 맛입니다. 이거 그냥 병아리 콩을 구워서 딱 넣었었으면 오히려 더 나을 뻔해. 초코칩이야, 미니. 야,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세요. 신발장 선반 그거 꺼내봐. 그 냄새 맡아봐. 바로 그 향입니다. 맛은 있겠지. 선반 뜯어먹는 느낌이야. 아, 선반에 있는 방향제까지 같이 씹어먹는 느낌이야. 아, 그 선반의 방향제 위에 있던 신발의 고무까지 뜯어먹는 느낌이야. 아. 야, <laughs> 내 입이 그냥 신발장이 된 것 같아요. 이게 Pilot Bread Cracker예요. 그 아까 오래된 선반 위에 신발의 고무를 뜯어먹은 느낌이라고 했죠. 바로 그 옆 선반에 신문지가 올려져 있는 거지. 그 신문지를 뜯어먹는 느낌. 아, 이게 느낌으로는 한 사 년, 오 년 정도 된 음식 같아. 미국의 비상식량 XMRE Blue Line 맛을 봤고요. 아무리 비상식량이라고 하지만 삼 년이 되면 맛은 보장 못한다. 하지만 비상시국이라면 즐겁게 먹을 수 있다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 예고! English tea 파테토네 캔 빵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